아, 예, 오늘 라, 둘째 날 라온 왔네요. 아침에 조금 늦어가지고 그 티업 시간도 깜빡하고 해서요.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 마무리할게요. 자, 뵙겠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오늘 여기 라온 첫 번째 홀이고요. 파포인가 여기? 파포? 캐디님이 안 계시니까 네. 공 가는 방향 좀 봐주세요. 아이고, 아이씨, 짤탱이. 한 백삼십 미터 갔네요. 백삼십 미터. <laughs> 아이씨, 티가 더 많이 날아가게 생겼어. <laughs> 자, 우리 가루아빠. 예, 자, good shot 안 같은 good shot. 문규, 나이스. 나이스. 어, 그런 날도 있는 거지. 응. 예, 먼저 치시면 됩니다. 예. 오케이. <laughs> 자, 이거, 이거 편집하면 안 되니? <laughs> 자, 이거, 이거 편집하면 안 되니? <laughs> 자, 우리 가루아빠 첫 홀에 몸풀기 가볍게. 자, 두 번째 홀. 자, 오잘공입니다. 오잘공. 야, 아직도 안 떨어졌어. 아직도 안 떨어졌어. 야, 벙커 넘어서. 하, 지금 웃지만
이상하게 잘 맞죠?
넌 좀 웃음이 안 나와 지금. <laughs> 자, 어저께 우리 가루아빠가 알려준 그, 예, 채 던지기. 자, 멈춤, 멈춘 샷 한번 해볼게요. 자, 도로, 도로. 아, 탄도는 좋았네요. 예, 일단 가볼게요. 예. 아, 로컬룰로 저희가 들어. <laughs> 자, 일 미터. <laughs> 됐지? 자, 한 백오십 정도 남았죠? 팔로 천천히.
나무 앞에 떨어진 것 같은데?
아니, 저희 뚫고 간 것 같아요. 저, 저 나무까지로.
어, 나무까지로.
저 방향.
자, 일단 가볼게요. 아, 운 좋게 살긴 했는데, 아, 자, 여기서 어프로치네요. 자, 나무 옆으로. 자, 여러분 여기 카메라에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우리 저기 일반 동네에서는 볼 수 없는 풍경. 야, 저 풍력 발전기 돌아가는. 자, 그림이네, 그림. 야. 어, 살려주세요. 어, 살았어. 야, 그만, 그만, 그만 가. 야, 어, 살았어. 어, 어, 야, 진짜 오늘 입으로 치네요, 입으로. <laughs> 자, 대충 쳐놓고선, 자, 오른쪽, 왼쪽. 야, 리모컨 샷. 자, 자, 모처럼, 모처럼 쓰리온의 기회.
어?
아, 역시 기대를 보이지 않네요. 포온이죠, 포온 요번에.
진짜, 진짜.
자, 우리 동생 보, 자, 버디 찬스네요. 자,
예.
자, <laughs> 자, 자, 어림없는 볼.
약하죠?
<laughs> 예, 아.
나이스 파. 나가다 말까요?
자, 저는 이거 넣으면 더블입니다. <laughs> 아, 쓰리온 찬스에서 이게 뭐죠, 이게. 아.
못 넣었어요. 오르막이 있네. 생각보다.
그러니까 예, 트리플.
생각보다 오르막이 있네요.
예. 자, 우리 골린이 이벤트. 자, 파쓰리에서 홀인원 하면 에스유브이. 자, 오늘 여기서 성공할 수 있을 건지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어림없는 볼이죠. <laughs> 자, 자, 어, 나무 맞고 살았습니다. 야, 자, 어, 다음 기회로 보는 걸로. <laughs> Good shot. 예, 오른쪽으로 살짝 벙커 전에. 예, 가보겠습니다.
아, 온하셨어요.
자, 우리
내 중에 니 하나 올렸다.
자, 남자 세 분은 다 망, 자, 허당 짤탱이 하시고, 우리 예쁜 누나 일 게스트, 자, 혼자 올리셨어요.
허당, 허당.
아, <laughs> 자, 우리 공을, 공을 잘 치면 무조건 예뻐요.
아우, 아름답죠.
<laughs> 자, 나무 맞고 살긴 했는데 지금 방향이 <laughs> 아, 나무를 뚫고 쳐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쳐야 되나 이거를.
그럼요.
자, 여러분 보시나요? <gasps> 딱 깃발 방향으로 나무가 있죠? 자, 나무 사이로 한번 도전해 볼게요. 여러분 보셨죠? 야, 야, 자, 붙었어요, 붙었어.
예, 드디어 온했습니다. 축하합니다.
자, 자, 최고샷이에요, 최고샷. 자, 우리 카메라 감독님 너무 잘 찍어 주셔가지고, 자, 오늘 영상 하나 건졌어요. 자, 벙커 앞쪽에 계시고, 예, 좋습니다. 이것도, 예, 이것도 좋습니다. 자, 이것도, 이것도 좋네요. 야, 오늘 앞으로 몰고, 자, 우리 누님의 첫 번째 버디 찬스. 옵니다, 옵니다, 옵니다. 자, 옵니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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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우와, 나이스. 야, 진짜 아깝네요. 이거 오케이 거리인데요. 자, 오케이 받고 저기 자, 마무리 샷 한번 하겠습니다. Nice. Nice 파. 첫 번째 나이스 파. 자, 우리 한, 제주 한 달 살이 하시는 부 형님 네 분이신데요. 잠깐만요. 자, 오케이. 오케이 거리. 자, 우리 동생. 자, 멋있는 샷이었죠? 예. 아, 경사가 있네요. 자,
오, 나이스.
아, 아깝네요. 무리하고. 자, 대, 대충 치면 들어가고, 이거. 아, 여기 라온cc 전반홀 두 번째 파삼 백삼십오 분 정도인데요. 이번에 한번 기대를 좀 해볼게요. 자, 중형 에스유브이. 자, 과연 내 거가 될 건지.
자, 기회는 날라갔지만, 자, 런해가지고 벙커 들어간 것 같아요. 벙커. 아, 참. 자, 또, 어, 야, 이거, 어, 벙커 탈출샷. 자, 저 어프로치 한번 더 가야 될 것 같고요.
벙커가 너무 단단해.
단단해. 아, 그거는 자, 핑계일 뿐이죠. 오 미터, 육 미터, 칠 미터. 어? 나쁘지 않아요. <laughs> 나쁘지 않았어요. 잘못 쳤지만 <laughs> 좀 쑥스럽긴 하지만, 자, 결과가 좋으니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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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갔습니다. 넘어갔습니다. 아, 넘어갔습니다. 자, 예.
저도 되겠습니다.
<laughs> 자, <laughs> 예.
찍겠습니다.
자, 자, 멋있네요.
야,
자, 예, 전반 마지막 홀 파포고요. 여기 핸디캡 일 번 홀이라고 그래서 한번 자, 영상 한번 같이 갈 건데요. 자, 자, 깔려서 쳤는데 벙커, 예, 벙커인. 핸디캡 일 번 홀 여기서 파하면 파는 그렇고요. 자, 더블까지만 바라볼게요. 더블, 더블. 자, 이럴 때도 있는 거죠, <laughs> 여러분. 자, 기대해 주십시오. 예, 막간을 이용해서 그 여기 라온cc 리뷰를 잠깐 해보면, 어, 몇 개 홀 말고는 나머지는 정말 편하게 우리 백돌이 분들이 오셔서 undulation도 별로 안 심하고 아기자기하고 페어웨이도 넓은 편이라서
Good shot.
편하게 즐기기 좋은 거, 음, 음, 좋은 것 같아요.
자리가 글로 서. 어, 글로 서, 서가 있어.
언덕 못 올라갔네.
어, 모잘공 잘 쳤습니다. 잘 쳤습니다. 방향 좋고요. 나이스. 예. 과연 핸디캡 일 번 홀에서 two on을 할 수 있을 것인가? 아! 저 욕, 욕심이 있었거든요. 이번에 올리고 싶었는데. 아. 자, 역시 백돌이가 어디 가겠습니까? 자, 우리 동생은 벙커샷. 예, 잘 쳤어요.
에이, 뭐야 이거.
자, 오늘의 에이스. 자, 우리 누나도 예의상 안, 올-, 안 올리셨어요. 자, three on 찬스 다. 그렇죠. 자, 이걸 바로 전문용어로 뽕샷이라고 하죠. 형님, <laughs> 형님, 형님. 자, 자, 우리 가로 아빠. 이거 three on인가요? Three on shot? 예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아, 경사가 있어서 좀 조금 힘들네요. 자, 이렇게 하면 four on이죠. 예, four on에 쇼마 정신 오른쪽으로 살짝 여기까지, 까지, 까지. 자, 예, 좋았습니다. 아, 아깝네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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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아, 오케이, 아깝네요. 아, 아깝네요. 으악! Nice, nice, nice. 아, 오케이.